응? 어, 어. <laughs> 타이밍 기가 막히다. 프라이버시. 응? 스타성이 있긴 해.
미친 강아지야. 가자.
어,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생겼지? 어, 없어.
포기한 거야?
응?
드리겠습니다. 뒤쪽에서 등록하시거나 뭐 찾고 계신 분들은 뒤쪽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푸딩, 고구마 푸딩 네 번째 맛이고요. 치즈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하네요.
네.
네. 한 박스 여섯 개 들어있고요.
네.
어, 육천 원에 행사가 드리고 있어요. 아, 원하시면 섞어서 가능하세요. 네.
이게 눈물샘이 사실 세균에 감염돼 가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저희가 세균하고 박테리아를 박멸해주는 이 토너로 먼저 일 차적으로 닦아드려요.
네.
복덕?
호떡?
아우, 싫대.
싫어?
됐어.
헐. 다 마셨어?
뭐, 뭐 하는 거야?
다 마셨어? 더 안 마셔도 돼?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 <laughs> 왜 이쪽으로 보는 거야? 복덕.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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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
이거다.
그거야?
간다. 연다.
사료들 이런 건 없으면 돼.
구운 갈치.
어? 근데 구천, 구천구백 원에 되게 많은데?
닭고기 슬라이스. 사료 위에 뿌려 먹는 고구마. 오, 유산균 껌이야. 요거 봐. <laughs>
괜찮은데?
오, 장건강 우유 우유 과자. 양고기.
뭐, 하- 뭐 하시는 거죠?
신나서 그래?
응?
완전 지쳤는데.
이거 가자.
야, 가자.
야, 괜찮아요.
네, 혼자 잘 먹어요.
어.
네, 열병어.
우리는 천연 샴푸 미스트 한번 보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쿠폰북 하나 드릴게요. 여기 열두 개 업체가 있습니다. 여기 가서 구매하시게 되면은 열 도장을 찍어줄 건데 여섯 개만 찍으시면요, 저희가 추첨해서 사은품을 드리는데 정말 많은 사은품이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
킹콩입니다. 향만 한번 맡아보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뭐 블로거나 뭐 이런 거 하세요?
그 유튜브.
유튜브?
네.
자, 기다리십시오.
Exhibitors are kindly requested to remain at their booth until closing time for the convenience of our visitors.
응. 찍어놨어.
건강한 천연 치즈떡 드시고 가세요. 우유를 우유를 건조시켜서
아, 네, 버려주세요.
열두 개? 응.
복덕. 여기 열개만 진짜 잘 먹었네.
그치.
복덕.
뭐야, 방금 꼬리 흔들었어.
닭이면 환장한다 이거야?
진짜 닭 좋아한다. 어때? 좀 딱딱해?
근데 크게 주면 천장이 붙을 수 있으니까 조금씩 쪼개서 주시면 돼요.
아, 진짜요?
아, 크게 줘도 잘 먹는 친구들은 먹는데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저희는 유통해서 하는 게 직접 원부를 해서 하는 거니까 가격이 확실히 틀려요.
아,
이걸로 드려볼까?
아, 네, 주세요.
네.
봉투 아까 그 봉투 줄까요?
아, 네, 여기 넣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오, 어두워졌어, 완전.
완전 밤이다잉.
오빠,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복덕, 집 가자. 오이씨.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
먹고 있어?
응.
행복한 복덕. 침대 완전 흠뻑 젖었어.
얌마.
표정 봐. 아니 지금 기분 좋나 봐. 근데 이거 이거 맛있나 봐.
아, 그럼 살걸.
근데 이거 뭐였지? 기억도 안 나.
그 완전 초반에 있던 집이었어.
그건 그건 기억나. 근데 이게 뭔지도 기억이 안 나.
저거 저거 그 뭐더라? <laughs>
일단 먹고 너가 침대 치워야 돼. 알겠지? 너가 침대 다 닦아놔. 밥 안 먹고. 엉덩이.
아까 거기서 먹지.
<laughs> 귀여워. 엉덩이는 왜 빼고 있는 거야? 빠빠이. 복덕. 인사해줘. 복덕. 안녕.
응. 복덕. <laughs> 개웃기네. 개웃겨.
저 질문 있어요. 저희 지나가고 갑자기 코로나에 걸렸어요. 그 rash 갑자기 있었어요. Now 장염 갑자기 one week after another. 어떡해?